빅민게임. 여러분 안녕. 여러분 오늘은 욜로 2 파쿠르 맵, 아니 욜로 파쿠르 맵이라는 점프맵을 가져왔습니다. 이 점프맵은 저는 빅민이고요.
저는 태경이고요.
저는 비콘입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셋이서 플레이를 해볼 예정이고요.
예.
이거는 좀 클리어 형식이 아니라 조금 뭐지?
예.
좀 빨리 가야 되는 거다 보니까.
스.
아직 기다려 기다려. 아직이야.
그래.
아직 벌칙 안 정했어. 벌칙.
예.
여기서 꼴찌하면 그 다음 자기가 녹화하는 컨텐츠에서 나는 예를 들어 내가 졌어. 그러면 뭐지?
누구의 신하다.
나는 비콘과 태경의 노예 빅민입니다 라고 하고 시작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노예 인정. 아 그리고 꼴찌는 1등의 오프닝을 따라해야 돼.
예.
오케이.
오케이?
빅민게임.
야, 비콘 일로와. 일로와. 어디 부정 출발을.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에이 시작. <laughs> 야 치지마. 치면 안돼 멍충아. 아이 치지 말라고.
알았어.
치지마. 야 제주 1등이잖아.
나이스.
형이 나 먼저 쳤잖아.
하지마 멍충아.
아!
헛 헛 헛.
전.
슥.
아 헛.
조심히 가야겠다 그냥. 어차피 한 번 떨어지면 끝이니까.
맞아.
이게 천천히 가야 합니다, 여러분.
헛 헛 허 허 허
빠르게 가려고 하다가 큰 코 다치죠.
허 허.
슥. 여기 있네. 근데 여기 상자에
어디?
저.
이 냄새 포인트야? <laughs> 뭐 하세요? 냄새 포인트 해야지.
쯔보.
오케이.
아, TP한
먼저 게임 그거 할게.
뭐?
이거 고기가 있는 걸 보아. 여기 있는 거, 여기 그냥 그건 거 같은데?
됐다. 오케이, 갑시다.
뭐야?
들고 가라. 이건 거 같아.
아 keep inventory?
갑시다.
난 안 들고 가겠다. 수고.
이메 세이브 했습니다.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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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Jump on through green. 어디로 점프하래? 슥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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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슥 슥. 뭐야 여기? Checkpoint checkpoint.
여기서 또 냄새 포인트 하고 또 이쪽으로 가요.
오케이. 슥. <laughs> 되게 뭐해?
자, 빠르게 갑니다.
<laughs>
따라란따라.
따라란 따라란 슥.
딴딴딴딴딴. 아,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나도 거기로.
뭐 자동으로, 아, 이게 협동이라서 자동으로 팁 이게 다 되네, 세이브가.
아, 이 스피드 정해져 있네.
아 그러네.
아, 이제부터 이 스폰 포인트 정해진 곳만 하기.
예.
오케이. 슥.
뭐야 이거?
죽으면 역전이다 이거.
뭐야?
뭐야? 다 같이.
여긴 점프 포인트 아니야. 슥.
뭐야?
어 뭐야?
아, 나와!
야 나와.
수고?
슥 슥. 아
수고.
아, 이거? 뭐야?
뭐야 왜 안돼 나. 야 나 안 받아지잖아.
형 천천히 해, 천천히 바보야.
비켜봐 비켜봐.
천천히 해야지 형.
오케이 수고.
예!
뭐야?
슥, 슥, 슥.
아 안돼.
뭐야 이거?
2등 좋아요.
뭐야 점프 풀려.
어디 가야 돼 이거?
오, 여기 어디야?
아,
세이브.
안돼.
한, 한,
아!
<laughs> 나이스.
한.
나 위에 태어났어. 감사, 비콘아.
아! 아! 오케이. 세이브.
뭐야, 벌써.
아싸.
오야, 여기 쩔어, 여기 신속. <laughs>
허.
즈.
아!
자, 세트 나이트. 오케이. 아, 여기서 자고 가야 돼.
아! 안돼.
뭐야, 이것이 또?
응? 여기서 자고 가야 돼. 근데 아파.
수고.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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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슥, 슥,
즈.
슥,
슥.
즈.
안 돼!
아! 살다니.
살살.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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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헛,
뭐야, 또 여기도 붙었네?
뭐야, 여기야.
헛,
근데 세이브돼서 죽으면 여기 올 텐데?
헛. 오케이, 체크포인트. 아, 여기 세이브 아니지?
나 때문에 올 것 같은데?
아니야.
여기 세이브 맞아.
형.
아니야, 세이브 아니야.
아니야, 여기 자는 걸 보아 여기 세이브가 원래 맞는데 안 자죠!
우린 아닌 거야. 우린 아니야, 바보야.
근데 이거 떨어지면 산다, 이것도.
즈. 오케이, 비콘이 꼴등!
오케이! 아!
꼴등!
야, 이거 또 안 죽는다니까?
안 돼, 미치겠네, 이거.
킬 쳐야 돼.
헛, 슥, 슥, 헛,
외로워.
킬 쳐야 돼, 킬.
하!
허,
허!
하!
허, 허,
제가
허!
슥, 허.
와우!
와, 이거 극한이야, 여기. 어려워.
진짜로.
은근
그래서 신속을 먹고 가는 거 아닙니까?
아, 신속이 있어?
와우! 와우.
잠깐만.
신속 있어야 깰 수 있어.
나 신속 없이 가고 있는데?
그거?
이 상자 있잖아.
와우!
아, 있었어? 아, 나 신속 없이 깨고 있어, 근데.
근데 잠깐만.
이게 클래스?
이럴 필요가 없는데?
아, 신속 있어야 되네!
이거 체크포인트 있다.
안 돼. 아, 체크포인트, 냄새 포인트 아님.
오케이, 오케이.
아, 있구나! 아, 극혐이네.
형 거기 있어.
이 쉬운 걸, 아.
바보세열.
앞세요.
나 이 쉬운 걸 극한하고 있었어.
오케이.
진짜 쩌네.
극한을 하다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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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신속이 근데 여기까지 유지해야 돼.
아, 위험했다. 슥, 슥,
슥. 뭐야, 체크포인트야 여기?
슥. 아, 점프 한 번 더 있어!
네네네. 아, 뭐야, 여기 스폰 포인트 언제 와? 여기도 아니야, 스폰 포int가.
오케이, 오케이.
스폰 포인트가 없나?
다 죽어라, 빨리.
하지만 안 죽고 바로 한 번에 성공!
안 돼, 제발 죽어라.
여기는 죽을 공간이 없어.
아, 제발 죽어주세요. 아!
애초에 어? 헤헤헤.
아, 침착해, 침착해.
어리석은 빅민.
아! 오케이.
뭔 소리야? <laughs>
무슨 소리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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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기분 탓이야.
어!
헛!
오케이.
어!
얼음 점프 고수 세경.
허!
Nice.
허!
나쁘지 않아요.
Spawn point.
Nice! Spawn point!
Spawn point 했어요.
아, 죽어요.
고마워요. <laughs> 뭐야, 여기?
여기 어디야?
여기 뭐야?
스르르르르.
뭐야?
어? 왜?
뭐야?
나도 어디 갔어?
여기 뭐야?
여기 어디야?
어디 갔어?
이상한 데 와줬어.
어?
뭐야 여기?
뭐야, 여기야?
어, 뭐야? Hi?
스폰 포인트로 돌아갈게. 비콘아, 일로와.
뭐야 이거?
형 스폰 포인트 빨리 거기.
어디야, 어디야? 여기 아니야? 여기구나.
스폰 포인트야. 새로운 스폰 포인트야.
아, 그래?
아, 예요? 그래요? 그럼 갈게요.
아, 그래요? 아, 그래.
오케이.
스.
스.
아, 뭐야, 사기당했어.
스.
살았어.
<laughs>
야, 살았어 근데.
여기 살아 떨어져도.
슥, 슥, 아, 슥,
스.
저기요.
슥.
스.
떨어지지 마세요. <laughs>
아, 빅민이 잘하시네. 뭐야 이거?
에.
오!
어, 뭐야? 비켜.
빨라, 빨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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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우와!
야, 이거 뭐야 이게?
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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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어, 짱 빨라!
아, 여기 뭐야?
어, 뭐야, 이게?
뭐 이거 뭐야? 오!
어디야?
오!
나 돌아왔다.
오!
돌아왔다.
슥, 슥.
오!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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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오! 와, 뭐야 유리?
이거 어려운데 이거?
슥, 슥. 어?
어, 허, 허, 허,
어려운데?
뭐 이거 뭐야 이거? 허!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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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허! 허!
뭐야, 이거 유리 뭐야, 이거?
허!
아.
허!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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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허! 허! 아, 저 뭐야 이거? 저기요.
뭐야? 다 깼어?
여기 어디야?
야, 다 깼다, 벌써!
예, 1등!
<laughs>
예, 2등!
어.
빅민 꼴찌.
어.
형 맨 뒤에 있었어. 수고.
어.
이거 1등이 먼저 가면 이기는 게임이었네.
예, 1등!
예, 꼴찌 빅민. 그러면 비콘과 태경의 노예로 임명된 빅민.
예, 노예다!
야, 노예야.
야, 노예야, 뭐하니?
예, 예.
재주 좀 부려봐.
예, 주인님.
야, 재롱잔치 좀 해봐.
야, 재롱잔치 좀 해봐.
예, 뭐 할까요, 주인님?
귀여운 목소리 내봐.
비카미는 귀요미.
예, 그걸로 오프닝해,
야, 그거 봐.
이걸로 오프닝하라고?
오케이!
야, 그걸로 오프닝했지.
그걸로 오프닝해, 오케이.
우리가 왕인데.
어.
알겠.
왕의 말을 거역할 셈이냐?
주인님, 제발 그거만 한번 봐주십시오.
그 목소리로
됐다. 이미 귀여운 목소리를 내라고 했을 때 그것을 했다. 그게 너의 오프닝이다.
주인님, 아니 됩니다. 아.
출발해라.
그걸로 비콘가 이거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알겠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태경입니다. 이렇게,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상이든 게임이든 똑같이 해.
일상은 아니지, 일상은.
왜? 빅민TV 전체 통틀어서
아니다. 일상은 봐준다.
그래.
일상 봐줘?
예.
1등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일상은 봐주겠다.
무튼 <laughs> 하는 거.
예. 우리 일로 와요.
귀여운 목소리로 하거라.
일로 와요, 빨리. 끝.